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과 삭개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 5절, 6절, 7절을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여리고성이라는 곳에 살았습니다. 나는 세금을 거두어 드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부자였습니다. 나를 사람들이 죄인처럼 싫어하였습니다. 나는 키가 작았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보고 싶었습니다. 나는 나무 위로 올라가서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나는 순결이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아직 정답을 모르는 친구들은 한번 노래를 들어보세요.
보고 싶어, 보고 싶어 예수님 얼굴. 그렇지만 키가 작아 보이지 않아. 삭개오는 엉금엉금 올라갔어요. 뽕나무 꼭대기로 올라갔어요. 잘 보인다, 잘 보인다 예수님 얼굴. 사랑 많은 그 얼굴이 잘도 보인다. 삭개오는 살금살금 보고 있어요. 뽕나무 가지새로 보고 있어요. 내려와 내려와요 착한 삭개오. 예수님이 아래에서 부르셨어요. 삭개오는 불이 나게 내려왔어요. 예수님을 제 집으로 모시었어요.
네, 노래를 들어보니까 나는 누구인지 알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여리고성에 오셨을 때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삭개오는 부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성에 오셔서 삭개오를 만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오신대 누군가 소리쳤어요. 예수님이 여리고로 오셨대. 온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한 사람만 빼고요. 이 사람은 키가 아주 작았어요. 이 사람은 삭개오였습니다. 삭개오도 예수님을 보고 싶었어요. 꼭 보고 싶었어요. 삭개오는 키도 작았지만 사람들이 많은 장소에 나가는 것을 꺼렸어요. 사람들이 삭개오를 싫어했거든요. 삭개오는 세금 징수원이었어요. 삭개오는 거짓말을 해서 더 많은 돈을 걷었어요. 예수님이 오셨다! 예수님이 여리고에 오셨다! 사람들은 성문을 지나시는 예수님 뒤를 쫓아갔어요. 삭개오만 빼고요. 삭개오도 예수님을 보고 싶었어요. 그러나 어떻게 용감하게 마을 사람들 앞에 모습을 나타낼 수 있겠어요? 마을 사람들이 욕을 하고 돌멩이를 던질 수도 있잖아요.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어요. 성문 옆에는 나무가 한 그루 있었어요. 나뭇잎도 무성하고요. 나무 위에 숨어 있으면 예수님을 볼 수 있잖아요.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보지도 못하겠죠? 삭개오는 샛길로 성문으로 갔어요. 사람들은 삭개오가 나무에 올라가는지도 몰랐어요.
예수님, 저희 집에서 저녁을 드세요. 누군가 소리쳤어요. 예수님, 저희 집으로 오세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초대하고 싶었어요. 한 사람만 빼고요. 삭개오만 지죽은 듯 조용히 있었어요. 나무 위에 있는 걸 아무도 모르길 바랐어요. 초대해 주어 고맙구나. 그런데 저녁 먹을 곳은 이미 정해져 있단다. 예수님은 나무 위에 삭개오를 부르셨어요. 삭개오야, 오늘 너희 집에서 저녁을 먹어야겠구나. 삭개오라고? 누군가 소리쳤어요. 예수님이 삭개오 집에서 저녁을 드신다고? 삭개오는 우리 마을에서 제일 나쁜 놈이잖아. 예수님이 이름을 잘못 부르신 거야. 사람들이 웅성거렸어요. 삭개오는 벌겋게 된 얼굴로 예수님 앞으로 내려왔어요. 예수님처럼 훌륭한 분이 왜 삭개오와 함께 저녁을 드시고자 할까요? 그래도 삭개오는 너무나 기뻤어요. 이렇게 기뻤던 적이 없었어요. 함박 웃음을 지으며 삭개오는 예수님을 집으로 안내했어요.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뭘 하시는 거야? 사람들이 수군거렸어요. 삭개오네 집에서 뭘 하시는 거야? 마을 사람들이 삭개오 집을 둘러섰어요. 마침내 삭개오가 문을 열고 나왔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가 잘못한 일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제가 여러분을 속인 적이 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모든 분에게 제가 더 가져간 돈의 4배를 갚을게요. 그리고 제 재산의 반을 팔아 가난한 분들께 나누어 드리겠어요. 마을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아무리 경험 많은 노인도 이렇게 눈 깜짝할 사이에 변한 사람을 본 적은 없었어요. 사람들은 아무 대답도 못하고 입만 벌리고 있었어요. 아무도 말하지 않았어요. 한 사람만 빼고요. 보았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려고 왔단다. 착한 사람에게나 나쁜 사람에게나 이젠 삭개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구나. 수군거리던 사람들이 박수를 쳤어요. 예수님도 박수를 쳤어요. 삭개오도 박수를 쳤어요. 온 마을 사람들이 함께 짝짝짝 박수를 쳤어요.